닭꼬치집도 있고 먹을 푸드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저희는 여기 지금 주차를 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이제 수영장이 나와요. 가봅시다. 아, 바로 한강이야, 아들. 어, 그치. 어, 바로 도착했네? <laughs> 여기다. 와, 사람 많네. 생각보다 가깝네. 나 되게 멀리 걸어올 줄 알았는데. 오, 방, 방갈로도 있고. 아, 야, 재밌네. <laughs> 먹을 거 많네. 먹을 거 안 싸워도 되겠다. 야, 대박이네. 와, 까득까득 찼어요, 사람들. 아. 이쪽이 이제 그늘막 쉼터고요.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오, 분수 봐. 야, 시원하게 미끄러 내려오네, 이제. 이게 내려오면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받쳐져요. 그래서 되게 편한 것 같네요. 다른 데보다. 신경을 좀 쓰셨네. 이렇게 탈의실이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물이 차갑진 않아요. 이제 햇빛을 이렇게 받고 이제 애들이랑 있으면서 놀면서 그런지 몰라도 차갑지 않습니다. 풀방이에요, 풀방. 꽉 가득 차 있네요. 와. 야, 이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요. 저희 본부석에서도 지금 방송을 하면서 뭔가 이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많네요, 애들. 여기가 새로 생긴 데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운영이 돼가지고 근데 되게 깨끗하게 운영을 하더라고요. 작년보다 이제 좀 알려지면서 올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서울 근교에서 바로 있으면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그 무료예요, 무료. 무료긴 한데 이제 주차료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료가. 요게 주차장 요금이거든요. 그러면 한 세 시간 하면은 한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천 원 정도 세 시간 정도 놀고 이제 가는 거죠. 여기 들어가는 무료지만 이제 주차료가 한 세 시간 놀면 사천 원 된다는 거. 바로 한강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한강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좋은 점이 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하는 거거든요. 다른 데는 다섯 시 반이나 여섯 시 끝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두 시, 세 시쯤 나왔다가 애매하게 놀고 가는데, 여기는 아싸리 반대로 오전 시간을 아예 없애버리고, 그러니까 점심 때 뭐 음식 먹고 뭐 하는 거 불편한 거 없죠. 집에서 밥을 먹고 한 시쯤 나와가지고 놀거나 아니면 한 오후 두, 세 시, 세 시 넘어서 와서도 오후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문을 여니까 놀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엄청난 메리트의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머리를 잘 쓰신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바로 뒤편이 이렇게 수국이랑 꽃이 있는 화원이 있네요. 에메랄드 그린인가 이게? 와, 이쁘네. 수영장뿐만 아니라 이런 공원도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와, 숲도 이렇게 계속 쭉 심어져 있어요. <laughs> 샤워장도 있네. 어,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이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마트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필요한 건 여기서 사시면 될 것 같으세요. 와, 여기가 다 푸드존이에요. 푸드존. 뭐 음식 진짜 사올 필요가 없네요. 구월 일일까지네요. 구월 일일까지. 여기가 스무디, 닭강정, 떡볶이, 뭐 우삼겹, 야끼소바, 꼬치, 피자, 초밥? 불초밥, 그 다음에 빙수, 커피 이렇게 있네요. 가격대는 커피가 삼천오백 원, 빙수가 육천 원, 초밥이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피자가 만 원, 닭지가 개당 오천 원, 야끼에가 만 원 정도, 닭강정이 한 만 원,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떡볶이도 대충 되겠죠. 어. 아, 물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래요. 오십 센티미터. 아, 이렇게 이용 안내가 이렇게 했네요. 이게 사십오 분 하고 십오 분 휴식이거든요. 뭐 사십오 분 하고 정시에 이제 시작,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방송 안내 들어보니까 밖에 푸드트럭 있잖아요. 그 수익금으로 이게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많이 좀 이용해 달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가지고 그래야 내년에도 여기가 운영이 잘 될 수 있다고 뭐 그런 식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청에서는 여기 자리를 빌려주고 업체가 들어와서 이걸 세팅을 한 다음에 저쪽 판, 판매되는 음식 가격으로 인력을 운용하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시에서 보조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운영 전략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깨끗해가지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마다 이렇게 쓰레기도 걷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용하는 데는 애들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물도 차갑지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놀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애들 이 미끄럼틀이 있으니까 훨씬 좋아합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 근처면 놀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무료지만 뭐냐 교통비, 아니 교통비래, 주차비가 이렇게 들어갔다는 걸 참고하시고, 대신에 놀면서 한강도 이렇게 보고, 수국이 이렇게 심어져 있거든요. 여기도 수국이랑 함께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구리 한강공원 물놀이장이에요. 와, 저기도 싸주네. 이런 이벤트도 해주네. <laughs> 야,
자, 하늘 높이 물총도 설치 쏴주세요.
여기가 좀 이런 행사도 하네요. 즐겁게 이벤트.
자, 우리 왼쪽에도 좀 뿌려주세요. 왼쪽에도. 왼쪽 풀장에도 좀 뿌려주시고요. 네, 직각으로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워터밤이네, 워터밤.
각도가. 각도가 거의 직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린이들 워터밤.
아, 거기 얼굴 대면 안 됩니다. 우리 친구들. 물 나오는.
아, 일단 닭강정을 트럭에서 구입했고요. 이게 크기가 요만합니다. 제 손 요만한데 이게 작은 거예요. 이제 만 원짜리는 만 원짜리, 만 원짜리 크기가 요 정도라 되네요. 이제 큰 거는 이제 만 오천 원인데 이거보다 한 사이즈 더 큰 거 같아요. 이제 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음. 하나 먹어봤는데 되게 달달하네요. 달콤 맛으로 했거든요. 음, 맛은 있네요. 아, 지금 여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애들이 이 정도로 있네요.